노래방 반주 퀴즈!
노래방 반주만.
그러니까 노래방 반주가 잠시 후 여러분께 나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가사 없이 가수와 곡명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음악 주세요!
옛날 거 같은데? 옛날 거 같은데? <laughs> 옛날 건데?
이건 뭐야? BRB?
아, 그거네.
저 춤 어디서 봤는데?
이거. 이거.
자. 뭐 아무거나 나오고 있습니다. 정답 안 나와요.
이게 뭐야?
문자가 신경 쓰여.
문자가 신경 쓰여. 귀엽게 기대해 기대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미쳐가.
문자가 신경 쓰여.
P.O!
자, P.O, 스톱! P.O!
문자가 신경 쓰여.
자, 지금 문자가 신경 쓰여만 나오고 있어요. 가사 맞추는 거 아닙니다. 노래 제목 맞춰야 돼요. P.O!
문자가.
자, 라비 뭐라고?
나 말고 다른 데서 찾아봐.
아, 문자가 신경 쓰였는데.
자, 문자가 신경 쓰여만 나오고 있어요.
왜 신경 쓰이더라?
자, 가사.
신경 쓰.
자, 문자가 신경 쓰여.
지금 어떻게 자고 있어? 지금 어떻게 자고 있냐고.
이거 다 줬어.
다 줬어, 다 줬어.
포기했잖아. 기대 자고 있지. 기대서. 기대? 기.
다 드렸어, 다 드렸어.
신.
야, 다 나왔는데.
걸스데이. 걸스데이.
어깨에 기대요.
이 노래가 어깨에 기대어랑 묻어?
라비.
라비.
걸스데이.
걸스데이.
가사에 막 나와 제목이.
기대게.
99% 실패.
P.O, P.O, P.O.
그래, 그거야. 그래.
기대해.
실패. 넉살. 넉살.
기댄책.
가수 이름.
걸스데이.
가수 이름.
걸스데이.
기대해 아니야?
기대요. 기대요.
신. 기대 신. 신. 기대 신. 신.
걸스데이 기대해.
정답!
형님. 형님.
정답! 신동엽 정답!
야, 이게 제목 기대해야.
아, P.O 아쉽습니다. 가수 이름을 얘기 안 했어요. 음악 주세요! 야! 야!
야, 나 이거 알아.
아야, 이거.
Check it out.
나 아는 노래인데?
야, 이거 몰라. 1, 2, 1, 2, 3, P.O!
아이비.
아이비!
아니요.
제목은?
우리는 다 아는데.
실패!
넉살!
넉살!
그럼.
렉시.
오!
진짜.
아, 맞나 봐.
이게 또 여기 또 버섯 품종도 있고 애송이.
아.
춤까지 봅니다.
춤을 본다고요?
춤 봐요.
이거 춤 아이디어, 이거 춤을 춰요 여기서?
음악 주세요.
춤 많이 춰,
정답!
어떻게 추셨더라?
게임 그대로 갑니다. 음악 주세요.
넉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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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살!
넉살!
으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3
슈퍼주니어 로꾸꺼.
실패!
어?
실패!
아니요?
세 분의
hyeri!
슈퍼주니어 T 로꾸꺼.
정답!
야, 이거 어떻게 맞추냐?
그만 가!
그만하고 가라잖아, 그만하고 가라고.
야.
뭐야 이게?
동현!
동현 스톱!
해봐.
이건
초련, 클론.
신! 실패!
아니야? 클론. 초련.
야, 이걸 뒤집어서.
아니, 설마 아니겠지, 이거는. 내가.
실패!
아니요.
로제!
좀만 들어볼게, 들어볼게.
로제.
2NE1의 Go Away. <laughs> 아닌 거.
실패!
동현.
동현.
Go Away, 2NE1.
아니, 왜 하는 거야?
가수 공명.
뭐, 가수 호텔? 약간 헷갈렸어.
아니, 그냥 무조건 뒤집잖아, 이거.
가수.
경고예요. 자, 동현, 경고.
그냥 무조건 뒤집으면
아, 이거 좀 배웠어. 또 형한테 배워가지고.
자, 좀만 들어볼게요.
음악. 음악, come on, come on.
좀 즐기자, 음악을.
플레이.
듣고 좀 즐기다가. 이거잖아, 이거.
이건데?
이건 전혀 몰라.
제가 나오네.
아, 이거다!
이건데?
이게 뭐야?
뭐지? 아, 저기다. 아, 동현! 아, 잠깐만, 잠깐만.
동현 빨랐어. 동현 빨랐어. 동현. 동현 빨랐어. 그렇지.
잠깐만요는 안 돼요.
3.
렉시의 그 뭐 섹시한
제목. 실패.
hyeri hyeri.
hyeri.
채연. 위험한 연출.
정답! Volume up, volume up!
와, 어떻게 알아?
디제미야.
아, 잘 모르는데?
1, 2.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춤 어떻게 알아?
야, 연습해. 연습한다고.
이 춤은 맞는 춤이야.
헤이!
잘한다. 잘한다, 잘해, 잘해.
배워야 돼.
몇 개 배워라, 몇 개
배워야 돼.
잘한다.
배워야 돼.
자, 갑니다. 나나나나나. 1, 2, 3, go!
아니야. 몇 번을 닦는 거야.
왜 이렇게 잘해?
잘해.
뭐야?
와, 이 노래 왜 안 끝나?
야, 원래 이 춤이야.
정답! 그렇지. 따라따라. 그렇지. 아는데, 아는데.
hyeri hyeri hyeri.
hyeri, 스톱! hyeri!
자우림 하하하송.
타임!
맞다.
하하하가 몇 번 들어가죠?
세 번이요.
정답!
큰일 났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에이! 라라라. 헤이!
피화살 오랜만에.
자, 피화살.
조금 덜 지겹다 그래도 이 그림.
결승전 마지막 문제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알 것 같아.
여기다, 여기다.
와, 이거 와, 이거 아는 노래인데.
아는 거야. 이거 아는 노래야.
아, 이거 알아. 이거 진짜 알아. 이거 나 알아.
이거지. 나도 알아, 나도 알아.
아, 이거.
맞아. 뭐야, 맞아.
나 이 노래 완전 알아.
아, 이거 저거. 하지 마.
표.
제발.
UV.
아, UV. 제목은요?
이태원 프리덤이잖아.
아니야.
실패. 유재석 씨의 별명.
그리고 저기 이적님.
이적 씨의 별명이 합쳐졌습니다.
넉살.
넉살.
메뚜기와 맹꽁이. 청담동 날라리.
뭐라고요?
청담동 날라리.
많은 게 틀린 것 같은데.
25%. 25% 정답.
맹뚜기?
달뚜기?
달뚜기.
넉살, 넉살. 처진 달팽이.
오! 제목은요?
강남 날라리.
85% 정답 실패.
지역을 잘.
지역이
넉살!
넉살.
처진 달팽이.
그리고요.
신사 날라리.
80% 실패.
아, 이거 날라리인데 어디 날라리지?
빨리.
P.O. P.O.
바로 옆에. 바로 옆에.
가수 옆에 어디야? 이름 먼저, 이름 먼저. 아야야야, 자, 가수 이름 먼저.
또 몰라요?
젖은 달팽이. 아니, 처진 달팽이.
그리고요.
달팽이라니.
신서 옆에?
언덕 올라가서 내려가면 그 골목. 언덕 올라가서 내려가면 그 골목.
한남?
넉살!
실패.
야, 생각났다.
왔다, 왔다.
넉살.
처진 달팽이. 압구정 날라리.
정답!
춤! 아, 춤 보자, 춤 보자.
가자! 압구정 날라리. 가자!
엄청 많은데요?
야, 너무 좋다.
아, 오빠 뭐 젖었어? 설탕?
안 주더라고.
아. 아, 이건
신! 신! 스톱!
박상아 뮤지컬.
어? 아니, 아니야.
맞지 않아요?
듣습니다. 실패! 자, 연결해서 음악 주세요.
아, 몰라요?
뮤지컬 아니에요?
어?
이거 마스크 아니야, 마스크?
모르겠네.
마스크 OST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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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뭔데 이게?
나래, 나래.
나래 스톱! 나래! 그렇지!
박진영.
됐어요.
Swing My Baby.
실패!
지수.
지수!
박진영 Swing Baby. 박진영 Swing Baby.
정답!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스윙, 스윙.
먹으면 돼요?
보여줘야 돼, 보여줘야 됩니다.
아, 나.
오.
스톱! 스톱!
어렵다, 이거. 바다.
매드.
아.
정답!
알았는데.
Volume up, volume up, volume up!
잘한다, 잘한다. 은근히 똑같은 것만 해.
형이 할 말은 아니지.
아, 나 오늘 달라.
정답!
정답!
영탁! 영탁!
영탁!
뭐야? 박구윤 뿐이고.
와.
정답! 와! 시작하자마자 어머머머. 뭐야? 콤비예요? 콤비?
뿐이고 뿐이고 소리 질러!
Go! Go! Go!
내 사랑은 놀토뿐이다.
에이!
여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저기에 있어도 당신뿐이고
헤이! 넓어 좁아, 넓어 좁아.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놀토뿐이다. 힘든 날은 두 어깨를 기대고 가고 좋은 날은 마주보고 가고
비바람 불면 당신 두 손을 내가 붙잡고 가고.
돌아서도 돌아서도
돈 없어도 당신뿐이고 돈 많아도 당신뿐이고
넓어 좁아.
이 넓은 세상 어느 곳에 있어도 내 사랑은 놀토뿐이다.
신동! 신동!
아,
이건 너무 쉽잖아.
아, 이거 근데 제목 정확히 알아?
3, 1.
H.O.T의 We Are the Future.
아, 이거 내가 진짜 유일한.
정답!
줄 아는데 이거는. 아.
진짜?
Volume up, volume up.
아니야.
가자 가자 신동 가자. 어허.
와, 다 알아.
간다 간다. 오.
날렵해, 날렵해.
미쳤어, 미쳤어.
또 해야 돼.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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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동관.
오!
야,
거기서 거기 잠깐 거기서 이것 좀 해줘, 이것 좀 해줘.
주세요.
영탁! 민호! 영탁! 민호!
민호, 아, 너 영탁이.
영탁이 좀 빨랐어요.
설운도 사랑의 트위스트.
실패!
민호!
민호!
윤수일 황홀한 고백.
정답! 자, 선택! 선택, 노래 댄스!
노래.
노래! 잠깐만. 진짜 윤수일 씨 아니에요? 오. 자, 갑니다.
영탁 나.
트위스트가 나왔지?
예.
나 나갈까? 마이크가 없다, 마이크. 헤이!
오, 마이크. 헤이!
같이 부를까?
진짜 프로야. 자, 마이크 오프 살려주시고, 1, 2번 살려주시고, one.
네온이 불타는 거리 가로등 불빛 아래서 그 언젠가 만났던 너와 나 지금은 무엇을 할까 생각에 잠기면 하염없이 그날이 그리워지네.
우측부터. 눈빛 봅니다, 눈빛.
불타는 눈동자 목마른 그 입술 별들도 잠이 들고.